짜잔! 여러분, 유니비가 밸런스 게임을 준비해보았습니다. 오, 손 안 대고 방전등 끄고 켜기, 손 안 대고 창문 열고 닫기. 솔직히 말하면 유니비는 둘 다 가능함. 다리가 그냥 여기까지 올라가는걸? 발로 다 할 수 있음! 그래서 발 뻗어서 버튼 찹! 하면은 전등 꺼지고 찹! 찹! 하면 이제 창문이 열리는 거지. 지나가던 사람 놀라는 건 유니비 할 바 아닙니다. <laughs> 그러면 좀 더 조심하게 지나갔어야지. 나는 이제 창문을 왜 쳐다보면서 지나가죠? 아무튼 유니비는 둘 다 가능합니다. 하지만 둘 중에 하나를 꼭 고르라면 손 안 대고 방 전등 끄고 켜기? 이 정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왜 골라야 되지 이걸? 키보드 한 손으로 쓰기 대 마우스 한 손가락으로 쓰기? 키보드 한 손으로 쓰기. 요즘 키보드 한 손으로 쓰는 게 나은데? 마우스 한 손가락 좀 힘든 것 같아요. 마우스는 한 손가락으로 안 돼. 마우스는 중지랑 검지 두 개를 써야죠. 그렇지 않습니까? 아니지, 유니비 이렇게 세 개 써요. 이거로 스크, 이걸로 스크롤. 똑똑하지만 운 나쁘게 살기. 멍청하지만 운 좋게 살기. 괜찮아. 멍청하면은 고민거리도 적고 더 행복할 것 같아. 거기다 운까지 좋아? 하는 것마다 잘 돼? 그러면 이거지. 똑똑하게 살면 피곤해요, 여러분. 여러분, 멍청하면은 자기 멍청한지도 몰라요. 유니비는 왜 안 똑똑하면 운도 나빠요? 다음. 이틀 동안 음식 못 먹기 대 이틀 동안 잠 못 자기. 유니비는 이게 나아. 유니비 못 먹는 게 나아요. 잠을 안 자면 유니비 힘들어. 유니비는 음식 못 먹는 게 낫습니다. 뭘 선택해도 니값을 했어. 어때 먹고 자니? <laughs> 진짜다 진짜. 어떻게 해도 니값을 못해. 먹고 자야 되는데. 여자로 다시 태어나기 대 남자로 다시 태어나기. <gasps> 왜 성별이 두 개밖에 없지? 유니비, 유니비가 사는 별에선 성별이 여섯 개였던 걸로 기억하는데? 유니비는 그중 첫 번째 성별입니다, 여러분. 하지만 지구에서 두 개밖에 없는 성별 중 하나를 선택을 하라면 어... 남자로 태어나보고 싶어요. 남자로 태어나서 미니스커트를 입어보고 싶어. 그리고 twerking을 추는 거지. 뭐야, 공연 음란자라니. 유니비 친구 없어서 어차피 집 안에서 할 텐데 혼자 거울 보고 하는... 아니, 나 거울은 굳이 보고 싶지 않아. 왠지 흉하잖아? 짱구 같은 아들 대 담비 같은 딸. 유니비는 혼자 살겠습니다. 이건 좀 아닌 거. 이건 선 넘었다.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. 이거는 이건 아니라고. 유니비 혼자 살겠습니다. 필요 없어.
난 죽음을 택하겠다.
<laughs> 사막에서 하루 보내기 대 북극에서 하루 보내기. 유니비는 북극에서 하루를 보낼래요. 유니비는 태양이 싫은걸?
태양이 싫어, 태양이 싫어.
더운 것도 싫어. 유니비 땀나는 거 싫어해요. 유니비는 더우면은 옷 잘 안 입고 있어요.
Oh
아무튼 유니비 더운 거 싫습니다. 유니비는 북극에 이글루 지어서 그 안에서 꼼짝도 안 하고 있을 거야. 모든 음식이 바삭하게 돼. 모든 음식이 물렁해. 예? 바삭해야지. 바삭한 푸딩. 오휴. 그치만 여러분, 치킨이 물렁물렁하면 미칠 것 같은걸요? 치킨이 물렁물렁하다면? 파전이 물렁물렁하다면? 그러면 토사물이잖아요, 여러분. 파전이 물렁해봐요. 그러면 토사물이지.
바삭한 족발 vs 물렁한 탕수육.
저, 저 전혀 채식주의자라서 잘 모르겠는데요. 치킨이 물렁물렁하면 미칠 것 같은걸요? 아무튼 유니비도 바삭한 게 좋습니다. 도망! 무엇이든 막는 방패다 무엇이든 뚫는 창. 호호. 유니비는 이거. 왜냐? 방패가 있잖아요? 무엇이든 막잖아? 근데 이거를 들어서 내려 찍는다면? 이거를 이렇게 막고 있는데 이거를 들어서 빠세 한다면? 이건 필요가 없지! 안 그래요? 맞잖아요! 방패로 때리면 되는데 방패, 방패 요즘 뭐 방패도 엄청 기능이 좋더만. 평생 깡만 듣기, 평생 애국가만 부르기. 이게 낫지 않아요? 한국 다람쥐! 한국 한국 다람쥐! 평생 보일러 없이 살기 대 평생 에어컨 없이 살기. 요즘 에어컨은 다 가능합니다. 에어컨 보일러는 없어도 에어컨이만 있으면 돼. 오, 찬물 샤워는 안 되는데? 유니비 얼어 죽어도 아이스인데? 아니지. 유니비, 유니비 더워 쪄 죽어도 더운 물로 샤워해야 되는데? 오, 잠깐만. 유니비는 이거를 선택하겠습니다. 죽는 이유 알기 대 죽는 시간 알기? <gasps> 이거는 조금 흠토레스팅한데 시간을 알면 좀 많이 무서울 것 같아. 이유를 아는 게 낫지 않을까요? 모르는 게 덜 무서운걸? 유니빈 시간보단 이유가 낫지 않을까 싶어요. 다음, 이국종님의 의사 선생님한테 맞고 추성훈 씨에게 수술.
이게 진짜일 리 없어.
일단 왼쪽은 살아요. 아니, <laughs> 죽는 이유가 이렇게 나온다고? 여러분들이 아까 죽는 이유 선택해서 이거 나온 거 아니에요? 이유를 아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이쪽이면 수술하다 죽는 거고 이쪽에선 그냥 맞다가 죽는 거잖아. 호.
난 죽음을 택하겠다.
그, 그래도 맞아 죽는 것보다는 수술하면 수면 마취는 해주지 않을까요? 수, 수면 마취는 해줄 거냐. 근데 그 유님이 이쪽이 나을 것 같아. 이, 어차피 죽는다면은 아프게 죽는 것보다는 수면 마취로 누워있, 그 약간 자면서 죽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평생 커피 못 먹기 대 평생 술 못 먹기. 이거. 아, 잠깐만. 유니미니 신생아라서 술 맛도 모르고 커피 맛도 모르는걸? 하, 치킨 먹는데 맥주 안 먹어요? <gasps> 치킨에는 치킨에는 묵비권 행사함. 친구 없이 살기 대 인터넷 없이 살기? 유니비가 지금 이쪽에 삶을 살고 있는데 유니비 해결사가 되고 싶긴 한데 인터넷은 인터넷이 없으면 유니비 존재가 사라지는걸? <laughs> 이거는 존재 가치의 문제예요, 여러분. 유니비 이게 없으면 유니비 사라진다고요. 이건 생명에 걸려있어. 이러면 어쩔 수 없지. 어차피 친구는 없죠. 할 수 없죠. 그럼 이, 이거, 이거의 삶을 살아야겠. 주 오 일째 월급 세후 이백십만 원, 주 육 일째 월급 세후 이백팔십만 원. 퇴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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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근하고 싶어요. 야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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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싫어요. 쉬. 누르면 무조건 십억 받는 버튼. 누르면 오십 퍼센트로 천억 받는 버튼. 어, 이거 여러 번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다 어차피 유니비 거 아니에요? 한 오천 번 누르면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은 얼추 한 오천 번 정도 누르면 일단 자산이 몇, 몇, 몇 경되어 있겠는데? 오른쪽이 넥슨식 버튼이라고요? <gasps> 안 돼! 그치만 오십 퍼센트인걸? 여러분 오십 퍼센트인걸요? 스킨 패키지 판매대 가차? <gasps> 오! 목이 탄다. 유니비는 이쪽. 운이 좋은 걸 선택했기 때문에 아마 천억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? 천억 받으면은 일단 퇴사해야겠.